자, 그러면은 자, 이십오 회 소방시설관리사 이 차 점검 실무행정 계산문제 대비 핵심 계산 공식 및 예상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계산 이론을 나가도록 할게요. 공식을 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아셔야 되는 그런 공식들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먼저 유체역학 파트예요. 유체역학. 자, 우리 기출문제 살펴보니까 방수압 주어지고 방수량 구하는 그런 문제가 세 번이나 나왔었잖아요. 자, 그래서 그 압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 아셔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P로 이렇게 나타내는데요. 영어로 pressure죠. pressure. 자, P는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 요게 이제 압력입니다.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이 압력이에요. 자, 그래서 A분의 F 이렇게 표현하는데 A는 면적입니다. 단면적. 그리고 F는 힘이에요. 우리 힘의 단위는 N 이렇게 쓰는데 뉴턴이라고 합니다. 뉴턴. 자, 그래서 A분의 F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 압력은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감마 H 이렇게 어, 나타낼 수도 있는데, 요 감마는 이걸 감마라고 읽거든요. 어, 비중량이래요. 비중량. 비중량의 단위는 뉴턴 per 세제곱미터입니다. 뉴턴 per 세제곱미터. 아까 뉴, 제가 뉴턴이라 그랬는데 뉴턴 뭐 또는 뭐 뉴턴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방에서 쓰는 유체가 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의 비중량을 알고 계셔야 돼요. 구천팔백 뉴턴 per 세제곱미터 이렇게 됩니다. 요거는 외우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H는 깊이를 얘기해요. 자, 그래서 이 압력을 감마 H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는데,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이 물기둥이 만약에 이렇게 있다, 예, 또는 뭐 이런 모양의 수조가 있다 라고 했을 때, 여기에 이제 물이 이, 또는 어떤 유체가 비중량 감마인 이제 유체가 이제 들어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면 에, 뭐 유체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채워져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자, 요 유체의 면부터 자, 여기까지 에, 깊이가 만약에 H라고 하잖아요. H라고 하면 자, 요 지점에서의 압력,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물속에 들어가면은 수압이 느껴지잖아요. 예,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압력은 이 비중량에다가 요 깊이를 곱해주면은 요게 이제 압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감마라고 하는 것은 비중량은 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요거까지는 뭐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밀도에다가 중력가속도를 곱한 값이거든요. 감마는 그래서 rho G라고 표현해요. 우리가 밀도는 이렇게 쓰는데 로라고 얘기해요. 로. 예. 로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의 밀도는 천이거든요. 이것도 기본적으로 이제 아셔야 됩니다. 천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밀도의 단위는 천, 아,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예요. 그리고 이제 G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중력 가속도입니다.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요 정도까지는 예, 좀 알아두시면 좋겠다 생각이 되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겁니다. 바로 일 기압 압력, 표준 대기압 일 기압에 해당하는 압력 단위들, 요거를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일 기압을 일 에이티엠 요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이제 수은주 기둥, 자, 에이치지, 요게 이제 수은주 기둥인데, 수은주 기둥으로 표현할 때, 그리고 물기둥으로 표현할 때, 이렇게 됩니다. 자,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일 기압을 이렇게 표현하고요. 센티미터로 바꾸면 칠십육 센티미터죠? 미터는 영 점 칠육. 그리고 수두, 이걸 수두라고 하는데, 물기둥의 높이로 했을 때 일 기압은 십 점 삼삼이 미터. 그래서 수두를 우리가 미터 에이치 투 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수두라고 하면은 뭐 십 미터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게 에이치 투 오가 뒤에가 좀 생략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H, 미터 에이치 투 오, 이렇게 수두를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미터 에이큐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이건 아쿠아의 약자입니다. 아쿠아. 예, 물이죠. 그래서 미터 아쿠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거를 십 미터인데 미리로 바꾸면 만 삼백삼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요즘에는 거의 절대 단위, 예, 파스칼, 킬로파스칼, 메가파스칼 요 단위로 많이 쓰거든요. 예전에는 요걸 이제 중력 단위거든요. 요건 중력 단위라고 하고 요건 이제 절대 단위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중력 단위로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잘은 안 나오는데, 중력 단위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치 요 단위는 일 점 공삼삼이 이렇게 되고요. 자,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미터 요 중력 단위로 어, 보면은 만 삼백삼십이 이렇게 돼요. 요것들도 기본적으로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파스칼로 일기압을 살펴보면 일공일삼이오, 그러니까 뭐 읽으면은 뭐 십만 천삼백이십오 파스칼인데 너무 기니까 그냥 일공일삼이오 파스칼 이렇게. 그 다음에 킬로파스칼로 하면은 이게 이제 십의 어, 마이너스 삼승이니까 백일 점 삼이오 킬로파스칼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거는 영 점 일공일삼이오 메가파스칼. 예, 그래서 메가파스칼이 많이 나옵니다. 메가파스칼, 킬로파스칼, 파스칼. 그 다음에 미리바로 어, 보면 천십삼 점 이오 미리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보면은 일 점 공일삼이오. 이게 다 일공일삼이오죠, 다. 예, 숫자가 여기, 여기, 여기 숫자들이 일공일삼이오, 여기는 다 일공삼삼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피에스아이도 많이 나오는데 피에스아이는 십사 점 칠 피에스아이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어, 인치, 제곱인치 per, 아, 아니죠. 이게 파운드입니다. 파운드 per 제곱인치. 예, 그게 이제 피에스아이예요. 그래서 요렇게는 잘 안 나오고 거의 무슨 뭐 얼마 피에스아이 이렇게 나오니까. 자, 그래서 이 일 일 기압에 해당하는 이 압력 단위들을 여러분들이 다 외우셔야 돼요. 우리 기출문제도 나왔었잖아요. 그거를 단위 변환해야 됩니다. 이걸 아는 것이 이제 첫 번째고, 그리고 만약에 압력 단위가 뭐 미터 에이치 투오로 나왔다, 주어졌다, 또는 뭐 파스칼로 주어졌다 그랬을 때 우리, 어, 우리 방수량 공식에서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치 그걸로 바꾸거나 또는 메가파스칼로 바꾸거나 그랬어야 됐죠? 예. 그래서 단위 변환 또 할 수 있으셔야 된다. 그거는 이제 문제 풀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